안녕, 나의 영수야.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이야. 지금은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고, 매일 내가 앉는 이 벤치에 앉아서 이 맑은 공기로 호흡하고 바람을 보고 바람을 느끼고 나뭇가지들을 보고 날아가는 새들도 보고 새소리도 듣고 하늘도 보고 그냥 자연이 주는 모든 평화로움 속에 있어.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이렇게 멋진 자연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음에, 내가 살아있음에, 정말 내가 살아있음에, 나의 생명에 감사해. 내 손을 잡아준 이 세상의 인연에 감사하고, 그냥 내가 태어난 내 생명 자체에, 나의 지성에 감사해. 인간으로 태어난 축복에 더 없는 감사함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어느 스님이 그랬다는지 잘 이제 좀 헷갈리는데, 어, 틱낫한? 그 스님은 아닌 것 같고, 그 이름도 탕니탄인지 틱낫한인지 그 스님은 아닌 것 같고, 어떤 스님한테 사람들이 물었대. 스님의 비밀이 이렇게 평화롭게 사는 비결은 뭡니까? 어, 제 비밀은 걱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했다고 책에 나와 있더라. 어떤 책에서 그랬지? 읽은 기억은 있는데 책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어디서 그랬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현재를 살자. 매 순간 현재를 살자. 미래는 현재의 순간으로만 다가온다. 내가 미래를 잘 살기 위해서는 아직 오지 않은 저 먼 미래가 아니라 그냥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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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를 잘 살다 보면 내가 생각한 그 미래도 현재를 맞는다는 그 말이 정말 멋지지. 영수야 사랑해. 나의 존재에 감사합니다. 내 생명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눈뜸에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